전구 나가면 교체하실 수 있나요?
네, 저만 부르더라고요. 하나, 둘, 셋, 도전!
도전!
전전을 왜 선택하셨나요?
진로가 다양해 보여서요.
어, 저도 취업 잘 돼서 선택했어요.
남녀 성비는 어떻게 되나요?
저희가 아마 일 대 구, 구 대 일?
구 대 일.
학점 올 A가 받기 힘든가요?
진짜 힘들어요.
거의 한 명밖에 없죠. 한 학번당?
그렇습니다. 취업 깡패 전전, 졸업 후 진로가 어떻게 되나요?
저희는 보통 대기업이나 이제 한전, 이제 그 공기업 같은 데 많이 가죠. 네.
공기, 과시?
과씨씨가 탄생하나요?
탄생하긴 합니다.
많이 생겼고 많이 사라졌죠.
전구 나가면 교체하실 수 있나요?
네, 저만 부르더군요.
학과 일주일 평균 공부량은?
거의 학기 중에는 열 시, 열한 시까지 중도에 있죠. 들어가면 주로 어떤 내용을 배우는지 궁금해요.
신호처리, 딥러닝 뭐 이런 것도 배우고, 뭐 전기 회로 이런 것도 배우고. <laughs> 네. 이 오빠는 삼수에서 들어왔고 저는 현역으로 들어왔는데, 정시로 들어왔는데 수능 열심히 보세요. <laughs>
정시에 올인하면 마음 편해요.
맘 편히 정시를 준비합시다. 우리 학교는 수학과학이 진짜 많이 중요하지 않나?
수학이 많이 중요하고 보통 이제 누적 퍼센트로 따지면 삼 점 팔 퍼센트까지 내려가니까 삼 점 팔 퍼센트면은 한, 한 과목 정도 망해도 상관이 없어요.
네네네.
저 국어 사 등급 받고 들어왔어요.
네.
뭔가 맨날 공부만 하다 보니까 동기들끼리 허물없이 지내고 술도 자주 마시고 같이 힘드니까 동병상련하면서 많이 친해져요.
음.
동기들끼리는.
저희 과는 여러 분야에 계시는 이 교수님들이 정말 많으셔서 네, 그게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신호처리, 전자기학, 통신이론, 통신, 회로, 그리고 의공학 이런 것도 합니다.
통신이론, 반도체, 딥러닝, 인공지능.
네.
너무 섣불리 판단하지 말고 한번 과사 들어가서 한번 판단해 보고 판단하는 거 나쁘지 않아요. 정말 힘들어요.
교과목도 잘 알아보시고 정말 힘듭니다. 생각보다 다른 학과에 비해서 공부량이 정말 많습니다.
공대 오면은 많이 힘들지만 그래도 미래가 보장돼요. 열심히 해서 들어오세요. 취업 잘 돼요.
뭐냐, 진로가 다양하니까 배울 수 있는 것도 많으니까 네, 열심히 해서 오시길 바랍니다.